일곱 색깔 무지개 해가 지면 사라지는 일곱 색깔 무지개.
저 나름대로는 좀 보람을 갖고 있는 작은 건 이 집이에요. 지금 들어도 좋아요, 저는. 그때 그 저의 열정이나 저의 기타 연주 스타일이나 저의 작곡 기법이나 이런 걸 좋아해요. 독특하고 개성이 강했어요. 그래서 그 음반은 아직도 매니아들한테는 인기가 있죠. 그
바보 병태입니다. 나는 허수아비 대학생이었습니다. 난 이제 새로운 세계를 찾아 떠나겠습니다.
그때가 제일 힘들었어요, 나는 그게. 아, 음악은 내가 취미로 했고 부모님은 계속 반대하시고 내가 할 게 뭐가 있어. 아무것도 없지. 아, 깜깜했다니까 진짜 그거. 그때 고려산 촬영하면서 내가 사실 나 원래 많이 울었어요. 왜냐하면 그 병태가 나였고
봄이 오는 캠퍼스 잔디밭에 팔베개를 하고 누워 편지를 쓰네. 떠난 사랑 꽃잎 위에 못다 쓴 사랑
데모는 흥미가 없었고, 그리고 뭐 휴강을 얼마나 많이 했는데요. 그거 못 받겠어요. 다, 다 보, 보고 자란 세대인데, 우리가 겪은 세대고.
종이 비에.
근데 또 그건 많은 사람들이 다 표현을 했기 때문에 또 구태여 뭐 제가 할, 그건 뭐 지금, 예? 그래서 그러는 거고. 아, 또 그때는 아무랬기 때문에 저 말고라도 다른 사람들도 직간접적인 표현은 다 있었어요. 그, 그 느낌이 있는 사람이라면 다 했죠.
그러니까 그 암울한 게 다 이제 그 제 가사에도 나오는 거거든요. 그게 예를 들면 데모에서 부르는 노래가 꼭 의식 있는 노래다. 그건 그게 아니에요. 그건 그렇게 그렇게 주로 불려지고 그렇게 해서 그러고 실제로 그렇게 하신 분 선배님도 계시고, 그러나 그렇지 않고 비유나 은유를 하면서 이렇게 한 노래도 사실은 많아요. 물론 제 노래도 그건 있죠. 근데 제가 그건 얘기를 안, 안 했죠.
잊혀져간 나의 모습 흘러 흘러 세월 가면 무엇이 될까. 멀고도 먼 방랑길을 나 홀로 가야 하나. 한 송이 꽃이 될까. 내일 또 내일.
넌 너무 부정적으로 본다. 뭐 그런 거. 넌 너무 반항적이다. 뭐 그것도 있었고. 또 뭐, 뭐 퇴폐적이다. 그것도 있었고. 뭐 왜 기타를 가만히 서서 안 치냐. 뭐 이것도 있었고. 그건 음악 차원이 아니에요. 그러니까 생각을 규제하는 거거든요. 생각을 못하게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한 가지 내가 저를 불렀을 때는 그 얘기는 했지. 그, 아니 저는 제가 아무리 어려도 제가 보는 어떻게 뭐 사랑만 하고 삽니까? 내가 보는 사회가 있고 내가 보는 세상이 있고 나는 거기서 느낄 수 있는 권리가 있는 건데 왜 그거를 왜 제 자유를 그렇게 얘기를 했죠. 예. 예? 뭐라 그러겠어요? 어, 이놈이 좀 말을 안 듣네. <laughs> 그거지.
집으로 돌아가.
싫어요. 고리를 잡기 전엔 돌아가지 않을 거예요.
젊은 우리가 뽑은 해태 영스타 탄생.
우리는 영,
희망 있는 스타,
그대는 별.
볼일 많은 스타,
커피 영스타도 좋아요.
너 누구냐?
해태 영스타요.
영스타.
저때 말도 제가 그냥 저, 어, 좀 나름 싱싱했네요. <laughs> 아이고, 아유.
아니, 그 영스타 씨에프 보면은 거의 지금으로 치면 비 그 정도 아니셨어요?
그렇, 아니, B랑 비교할 수 있어요. 왜냐하면 그 당시 제 인기가 좀 지금 흘러갔으니까 말씀드리지만 하여튼 일 년에 상을 열여섯 개 받다면 다 받았다는 거예요. 그리고 뭐 하여튼 엄청나게 바빴죠. 엄청나게. 하여튼 그 즈음에는 제 경쟁 상대가 좀 없을 정도였어요. 예. 그리고 곧 몇 년, 예? 몇 년 상간에는 광고, 광고 저거 말고도 더 찍었는데. <laughs>
야, 그 책에 곱빼기를 다 먹냐? 야, 정장하다.
이 정도 먹어야죠.
양이 많은 정보 곱빼기, 맛이 좋은 정보 곱빼기,
이야. 어, 다 먹었네. 야, 좀 남기지 그랬냐?
맛이 정말 좋은데요?
정보 곱빼기라면.
정보 곱빼기 라인.
그 아버님이 이렇게 그 무색무취에다가 무뚝뚝하시고 오셔가지고 다정다감한 추억이 없어요, 저는. 그런데 이제 그 아버님으로 향한 그, 그 깊은 뭐가 있어요. 아, 아버님이 저한테 주는 그 눈길, 그리고 또 제가 생각하는 그게 있기 때문에. <clears throat>